안녕하세요, 서군홈 박사입니다. 오랜만에 요 구도로 또 찾아뵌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도봉구에 볼라드가 파손됐다 그래가지고 현장으로 열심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열심히 교육하면서 지내왔고요. 오늘도 일단은 보수를 좀 해드리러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작업을 가고 있고요. 제가 어떤 말들을 좀 우리 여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집수리를 꿈꾸시는 분들, 그리고 뭐 기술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제가 전달을 드릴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고요. 저는 18년도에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고, 그때는 처음 보일러 배관 청소, 에어컨 청소, 뭐 후드 교체, 그리고 대리석 광택, 대리석 복원, 집 쪽으로 관련된 일을 처음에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뭐 싱크대 리폼, 그런 일들을 많이 배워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교육생분들이 오시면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서군하면 주차장 안전시설물이다. 주차장 안전시설물 하면 서군홈 박사다라는 <laughs> 이야기, 칭찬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네, 제가 주차장 안전시설물로 이렇게 일을 넓혀갈 수 있었던 이유는 결론은 제가 마케팅이라는 이 무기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집수리 아카데미, 뭐 집수리 학원, 집수리를 어디서 배워야 할까, 어떻게 배워야 할까, 어디가 진짜일까, 어디가 정말 나를 돈 벌게 해줄까라는 그 고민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찾아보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업체를 선택해야 될까? 당연히 방향성은 저희 센터를 방향으로 하겠지만 결론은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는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현장 실습 교육을 하는가, 저는 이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는 너무 수많은 변수가 많아요. 다 꾸며놓은 이 사무실에서, 세트장에서 우리가 맨날 백날 연습을 한다고 해도 현장 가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현장에는 이런 현장 저런 현장, 이렇게 설치 저렇게 설치, 피스를 박더라도 원래는 세트장에서는 항상 똑같은 위치에 박던 피스지만 현장 가보면 위치가 다 다릅니다. 그러면 하다 보면 왜 안 되지? 이런 경험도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런 수많은 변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그 교육을 한다? 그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현장 실습 교육을 해주냐, 제공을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공구를 잡아보고 같이 해보고 강사랑 같이 일을 해보고 어떻게 요 변수에서 해결을 하는지 그 머리를 쓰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술을 늘린다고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일머리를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머리를 키워야 뭐든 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께 오다를 딸 수 있는 마케팅 방법을 알려주냐, 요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에 기술을 알려주는 수많은 학원, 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왜 거기가 항상 믿음을 잃고 신임을 잃을까요? 한 가지입니다. 기술을 배우고 나와서 일이 없거든요. 사장님이 일을 찾아야 돼요. 근데 나왔는데 막상 기술은 생겼어. 조금 할 줄 알아. 안 돼? 일이 없네. 일이 없으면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다를 딸 수 있는 마케팅을 알려주는 센터를 찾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오다를 기술과 영업을 융화를 시키는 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 우리 기술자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현장 가보면 전기업자분한테 사장님 나 요거 배관 설치해야 되고 저기 뭐 좀 설치해야 되거든요. 저거 좀 해줄 수 있어요? 물어보면 다들 아, 우리는 전기 말고 못해요. 그건 기술자 마인드. 만약에 고객이 저한테 물어봐요. 사장님, 저는 사장님 요거 전기 작업할 때 저기 배관하고 저거 교체 좀 해줄 수 있어요? 아, 가능합니다. 아, 뭐든 가능합니다. 다 해드려요. 저한테 맡기세요. 요게 영업자 마인드입니다. 기술만 가지고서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사장님들이 돈을 벌려면 기술 플러스 영업이 되면 충분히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네, 다 안 된대. 이거 하자. 안 된대. 왜 안 돼? 해보면 돼요. 저는 직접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지 물고기를 잡아서 주지 않아요. 마케팅이 되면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고요. 새로운 아이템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마케팅이 안 되면 나 전기업자? 전기만 해야 돼. 배관업자? 배관만 해야 돼. 네. 그렇게 싱크대업자? 싱크대만 해야 돼. 근데 그렇게만 해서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한다면 충분히 1부터 10까지 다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추구하는 게 뭐냐? 바로 프리미엄 마케팅이에요. 여러분들은 프리미엄 마케팅 제대로 해주고 제대로 돈을 받아야 돼요. 비싼 집 가서, 좋은 집 가서, 돈 많은 집 가서 제대로 돈을 받고 일을 한다면 롱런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열심히 일하면 그 사람들이 또 새로운 아이템을 줍니다. 집이 하나일까요? 돈 있는 사람들이 집이 한 채일까요? 두 채, 세 채, 네 채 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마음에 들어. 서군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저한테 이것만 맡길까요? 저것도 맡기고 이것도 맡기고 이것도 맡기고 이것도 맡깁니다. 근데 저는 그런 영업을 하자는 게 제 마인드고요. 우리는 제대로 해주고 제대로 받는 영업을 하자는 겁니다. 저는 그 차이를 가지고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이 일을 배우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이 선택할 때의 마지막 중요한 포인트는 아이템이 몇 가지나 알려주냐는 겁니다. 집 안에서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50가지, 60가지, 70가지 넘쳐납니다.
요금제 1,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 넘쳐나는 아이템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알려줄 수 있냐는 겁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이 센터에서는 수많은 아이템을 알려드립니다. 그 수많은 아이템에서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는, 내 손에 맞는 아이템을 챙겨가서 일을 하면서 그 아이템을 가지고 또 새로운 아이템을 늘려가면 됩니다. 네, 저희는 그런 아이템을 늘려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만의 독자적인 아이템이 있다면 최고죠. 그런 아이템을 찾아가고 발전하고 하면 다 자연스럽게 기술은 이렇게 늘어갑니다. 기술이 빵 치고 올라가면 좋겠지만 사실 기술이라는 건 처음부터 다 할 수가 없어요. 천천히 이렇게 시간과 함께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면 한 중간쯤 가면 빵 치고 올라갑니다. 그게 기술이 빨리 늘 수 있는 첫 번째는 자신감, 그리고 열정, 노력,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신감이 생기면 뭐든 합니다. 창업 문의가 방금 전에도 왔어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킨 거예요. 안 되는 이유만 착착착착착 말합니다. 항상 부자들은 그렇게 말해요. 올해 태풍 오고 홍수 온다고 벼농사 안 하냐? 벼농사를 시작하고 태풍이 오면 그때 해결하면 되고 홍수가 오면 그때 해결하면 되고, 우리가 대응하는 방법, 대안, 대응, 이런 게 기술입니다. 이게 실력이에요. 내가 현재 상황에 맞닿았을 때, 힘든 상황에 맞닿았을 때 해결하는 게 실력이라는 거예요. 안 된다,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면은 뭐든 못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봐야죠. 해보고 안 됐을 때 되는 방법을 찾으면 그 사람은 쭉 성장하는데 자꾸 안 돼. 뭘 하는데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오신다면 안 될 거 없습니다. 믿고 열심히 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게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라고 합니다. 집수리 같은 경우는 내가 한 만큼 벌고 내가 하지 않으면 돈을 못 벌어요. 그거는 모든 기술자가 똑같은 거죠. 내가 한 만큼 버는 게 기술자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한 만큼 벌 수 있는 게 기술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꾸준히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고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마다 성행하는 아이템이 다 다릅니다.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게끔 저희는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고요. 우리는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지, 자, 오시면 1,000만 원 무조건 법니다, 이렇게 않습니다. 1,000만 원 벌려면 얼마나 힘든데요. 노력해야 돼요. 연습해야 되고 연구해야 돼요. 그 값이 들어가야 1,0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열정을 가지고 노력을 한다면 저는 충분히 돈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제 번호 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매주 운영하는 창업 설명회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서군홈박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전시설물 그리고 집수리 토목공사 열심히 하는 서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